안녕하세요. 서울시 서초구 내에 있는 IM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장애인 활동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박경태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이란 정신적, 신체적, 지적 장애로 인해 원활한 일상생활이 어려운 장애인이 지역사회 안에서 자립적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일상적인 활동 및 개인적 욕구에 따라 서비스를 제공하는 활동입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신청 방법은 만 6세 이상부터 만 65세 이하 일상생활 수행이 어려운 장애인 복지법상 장애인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65세가 넘어갈 경우 노인 장기 요양과 활동지원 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요양보호와 활동지원은 크게 차이는 없지만 연령에 따라 구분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장애인 활동지원 신청 방법은 거주하고 계신 주민센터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하고 이후 국민연금공단 조사관이 댁에 방문하여 신체, 정신기능 상태 및 활동지원이 필요한 정도 등을 조사하고 수급자격위원회를 심의에 거쳐 수급 결정을 통보합니다. 신청 후 수급 결정까지 보통 한 달 내에 이루어지지만 지자체별로 기간이 상이할 수 있습니다. 수급이 결정되면 해당 지역의 활동지원 기관 연락처 리스트를 결정 통지서와 함께 보내줍니다. 해당 기관에 연락하셔서 신체, 가사, 사회활동 등 원하는 서비스를 요청하시고 그에 맞는 활동지원사가 구인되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초구 관할 활동지원 기관은 총 6개의 기관이 있으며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용자와 활동지원사가 원하는 서비스 내용과 근무시간 등을 고려하여 내부 회의를 통해 결정하며 이후 서비스 조율을 통해 계약을 진행하게 됩니다. 서비스 이용 시 유의사항은 주 단기보호센터, 생활시설 이용 및 병원에서 60일 이상 입원 시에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없고 활동지원사 담합하여 부당결제를 행한 등의 부정수급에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부정수급 적발 시 활동지원 이용 자격이 박탈될 수 있으니 꼭 주의하셔서 서비스를 이용하셔야 합니다. 실제로 작년 저희 센터에서 근무를 하지 않고 이용자 카드를 소지하여 결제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 활동지원사 사직과 더불어 부정사용액에 대한 환수 조치가 이루어졌었습니다. 우리 이용자분들과 활동지원사분들께서 원만한 상호협력 관계를 유지하면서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신다면 좀 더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생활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